이 머리카락 그 윗단 일 센티미터 정도만 여기 가운데는 그대로 두고
네. 네.
일 센티미터 정도만 얘를 빼요.
네.
빼고 나서 얘를 다 자르는 건 아니고 이 상태에서 딱 내려보면 얘가 이 길이에서 이렇게 넘어갔을 때 얘가 더 이상 안 들어가게끔 길이를 일로 와서 여기에서 길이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유지가 될 수 있게, 더 짧아지면 떠버리니까 그거 조심하고 얘를 살짝 잔머리식으로만 만들어줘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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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 부분도 이렇게.
네.
그래서 길이가 일정치 않게끔 해놓으면 얘가 뒤로 넘긴다 하더라도 그대로 떨어지거든요.
음. 네. 음.
이해되죠?
네.
얘는 짧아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뒤로 가지질 않아.
네.
아, 그럼 여기가 이제 다시 이거야. 빼곡해졌죠.
네.
이렇게. 그럼 귀 뒤로 넘겼을 때 얘가 이제 안 보이는 이렇게.
네.
얘, 얘 삼각형으로 이렇게 빼주세요.
네.
빼고 나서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
네.
스트로크로 음, 정리해서 해주면 얘가 이렇게 가려질 수 있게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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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이렇게 하고.